아니, 이 정도면 프랑스 사람들 전부 여기 와 있는 거 아니야? 여기는 프랑스 파리 중심에 위치한 어느 번화가. 이곳에 방문한 프랑스 중년 여성은 심각한 표정으로 지나가는 사람들을 쳐다보고 있습니다. 이내 그녀는 고개를 떨구고 마는 모습인데요. 대체 그녀에게 무슨 일이 생긴 건지 함께 알아보러 가실까요? 잠깐, 1초 만에 누를 수 있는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파리 소재 대학교의 환경 관련학과 교수이자 이번 파리올림픽의 자문을 맡았던 엘리자라고 합니다. 이번 파리올림픽을 보면서 제가 지금까지 올림픽 자문으로 참여했던 것이 정말 잘못되었다는 걸 깨닫게 되어 이렇게 글을 작성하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 이 일을 맡게 된 건 환경에 대한 열정 때문이었어요. 파리 협정 이후로 프랑스는 기후변화 대응의 선두주자가 되겠다고 선언했고, 저는 그 꿈을 실현하는 데 일조하고 싶었습니다. 올림픽은 전 세계가 주목하는 행사잖아요. 이번 파리올림픽을 통해 프랑스가 얼마나 환경을 생각하는지, 얼마나 미래지향적인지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저는 조직위원회의 환경정책팀에 혁신적인 아이디어들을 제안했고, 그 결과 가장 친환경적인 올림픽이라는 슬로건까지 내걸게 되었어요. 하지만 문제는 개막이 다가올수록 뚜렷해졌습니다. 제가 제안한 정책들이 현실과 맞지 않는다는 거예요. 가장 큰 문제는 선수촌 식당이었어요. 저는 육류 소비를 줄이고 채식 위주의 메뉴를 구성하자고 제안했습니다. 그게 탄소 배출도 줄이고 건강에도 좋을 거라 생각했거든요. 개막 전부터 선수촌 식당에서 약간의 소동이 일어난다는 것은 알고 있었지만 그래도 개막식 이후에 파리올림픽을 진행하게 되면 이런 소동도 진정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개막식이 진행되었고 몇 년 동안 준비한 것에 대해 전 세계 사람들이 어떤 반응을 보일까 궁금했던 마음에 저도 꽤 많이 기대를 한 것 같더라고요. 하지만 개막식이 시작되자마자 정말 창피한 일이 벌어졌어요. 개막식 때 실수로 한국 선수단을 소개하면서 북한이라고 말해버린 거예요. 정말 큰 외교적 문제가 될 뻔했습니다. 솔직히 제가 담당했던 부분은 아니지만 이 자리를 빌려서 프랑스를 대표해 한국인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사과드리고 싶습니다. 더구나 이 사건 이후로 정말 심각한 소문까지 돌고 있다고 들었어요. 한국과의 체코 원전 수주 경쟁에서 프랑스가 밀리는 바람에 일부러 복수를 하기 위해 벌인 일이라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더라고요. 물론 이것이 사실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런 소문까지 나돌게 된 것 자체가 정말 부끄러운 일이에요. 단순한 실수를 넘어서 이런 의혹까지 받게 된 것에 대해 프랑스인의 한 사람으로서 정말 깊이 사과드립니다.
하지만 슬프게도 창피한 장면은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심지어 그리스 신화 속 디오니소스를 묘사한 장면이 논란이 되었더라고요. 저도 처음에 보고 너무 우스꽝스러운 거 아닌가 싶었지만 역시나 기독교 단체들 측에서 디오니소스를 묘사한 것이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명화 최후의 만찬을 패러디한 것이 아니냐면서 비난을 쏟아냈다고 하더군요. 거기다가 프랑스 내 가톨릭 교회 또한 이 장면에 대해 기독교를 조롱한다고 비판한다고 했습니다. 조직위에서 이를 보고 정말 오해라고 하면서 바로 사과를 했지만 이미지가 땅에 떨어지는 건 한순간이었어요. 실수가 한두 번도 아니고 셀 수 없이 너무 많이 해서 이미지를 되돌릴 수가 없더라고요. 어찌저찌 개막식이 치러졌고 파리올림픽을 진행할 당시에는 더 이상 어떤 이슈가 터지지 않겠거니 했습니다. 하지만 개막식 이후 선수촌에서 아주 큰 소동이 일어났어요. 영국 선수단이 먼저 불만을 터뜨렸습니다. 그들은 고강도 훈련을 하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단백질이 없는 식단으로는 경기를 제대로 치를 수 없다고 불만을 얘기하고 있었어요. 물론 그들의 주장은 일리가 있었어요. 선수들에게 필요한 영양분과 제가 구성을 제안한 메뉴 사이에는 큰 간극이 있었거든요. 솔직히 별일 없이 지나가겠거니 하고 있었는데 저 일이 벌어지고 바로 다음날 영국 BBC에서까지 파리올림픽 선수촌 식당의 메뉴가 언급되고 있다는 거 아니겠어요? 내용을 살펴보니 선수들이 파리올림픽 선수촌의 식량 부족에 대해 불평을 쏟아내고 있다고 하더군요. 특히 계란과 닭고기가 부족해서 문제가 되고 있고 일부 선수들은 점심과 저녁 식사를 포장해가는 상황까지 벌어지고 있다고 했고요. 저는 그때까지만 해도 선수들을 내세워서 파리올림픽을 깎아내리기 위한 수단으로 BBC에 내보낸 게 아닐까 싶었어요. 영국 BBC를 계속 보고 있자니 영국 올림픽협회의 앤디 앤슨 최고 경영자는 더 타임스와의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하더군요. 계란, 닭고기는 물론 탄수화물조차 충분하지 않고 선수들이 먹을 게 없어 큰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고기를 달라고 항의했더니 보란듯이 생고기를 내놓았어요. 빠른 시일 내에 극적인 개선이 없다면 대회 지속이 어려울 지경입니다. 저는 솔직히 그 말을 듣고서도 선수들이 적응하면 되고 이게 환경을 위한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제 생각과는 달리 상황은 점점 악화되었어요. 다른 나라 선수들도 불만을 제기하기 시작했고 심지어 선수촌을 무단으로 이탈하고 있으며 일부 선수들은 컨디션 저하로 조기 귀국하는 사례도 있다고 하더군요. 저도 모르게 제 마음속에서는 불안감이 커져갔습니다. 처음엔 환경을 위한 정책이라고 자부했던 제 제안이 이제는 의심스러워졌어요. 선수들의 불만이 점점 더 거세지는 걸 보며 죄책감이 밀려왔습니다. 혹시 제가 너무 이상에 치우쳐 현실을 제대로 보지 못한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더군요.
이대로 가다간 파리올림픽 자체가 욕만 먹다가 끝날 수도 있겠다는 생각에 식은땀이 흘렀어요. 그때쯤 도저히 믿을 수 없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한국 대표팀에서는 자체적으로 도시락을 준비해와서 한국 선수들에게 제공하고 있다는 거 아니겠어요? 심지어 파리에 있는 팀 코리아 파리 플랫폼은 한국 진천에 있는 국가대표 선수촌과 최대한 유사한 환경을 구현해 선수들이 경기 준비에만 몰두할 수 있게 했다고 하더군요. 그곳에서는 매일 신선한 고기 반찬과 밥이 담긴 한식 도시락을 만들어 선수촌으로 보내고 있었습니다. 낙지 연포탕, 불고기, 닭다리 조림 등 정성 들여 만든 영양가 높은 반찬들로 가득한 도시락이었어요. 심지어 15명의 조리사를 프랑스로 파견해 이 모든 걸 준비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이런 한국의 모습에 다른 나라 선수들이 부러워한다는 거였어요. 한국에서 선수들에게 이렇게까지 지원한 걸 보고는 영국에서도 셰프를 파견해 도시락 공급을 준비 중이고 호주 대표팀도 한국을 따라 자국에서 음식을 공수했다고 하더라고요. 심지어 호주 측에서는 한국보다는 좀 더 좋아야 한다며 바리스타까지 동행시켰다고 하던데 저도 자문위원 중 한 명이지만 각 나라에서 이렇게까지 움직이게 만든 파리올림픽 위원회 측 불찰이라는 생각이 들더군요. 사실 이런 한국의 세심한 접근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란 건 알고 있었습니다. 이전 평창올림픽을 진행할 당시 선수촌 식당에서 음식 관련 민원이 전혀 없었다고 하는 건 이미 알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신기한 건 민원이 전혀 들어오지 않았던 건 평창올림픽 선수촌 식당이 처음이라고 하더라고요. 역시 이런 부분에서 한국의 센스와 배려가 돋보이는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지금 파리 선수촌 식당 반응을 보니 음식을 통해 선수들의 컨디션과 만족도를 높이는 한국의 노력이 정말 대단하다고 느껴지더라고요. 그뿐만 아니라 한국 선수단에서는 선수들을 위해서 도시락뿐만 아니라 이동형 에어컨 26대와 친환경 특수 냉매제를 활용한 쿨링 재킷, 그리고 담요 같은 생활 필수 준비해왔더라고요. 그리고 한국 도시락에 대해선 더 놀라운 사실이 있었어요. 놀랍게도 다른 나라 선수들의 요청에 따라 도시락 수를 150인분에서 500인분으로 늘리고 배송도 하루 2번으로 늘렸다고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고기가 부족해 힘들어하던 해외 선수들에게 한국이 구세주 역할을 하고 있는 거라고 할 수 있었어요. 이렇게 말하고 싶지는 않지만 프랑스 파리올림픽 위원회 측에서도 하지 못한 일들을 한국이라는 나라에서 하고 있는 것이다 보니 참 민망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정말 부끄러웠습니다. 제가 그동안 얼마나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었는지 깨달았어요. 환경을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과정에서 정작 올림픽의 주인공인 선수들을 소외시키고 있었던 거라고 볼 수 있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이게 음식에만 국한된 게 아니라는 거였어요.
에어컨 사용을 제한했던 것도 문제가 되고 있었습니다. 폭염 속에서 선수들은 제대로 된 휴식을 취하지 못하고 있었어요. 심지어 경기장으로 이동하는 셔틀버스에도 에어컨을 켜지 않아 선수들이 탈진 직전인 상태로 도착하는 일까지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심지어 한국의 수영 유망주 황선우 선수는 이렇게 말했다더군요. 버스에 많은 선수가 타는데 사우나 같아요. 수영장까지 보통 40-50분이 걸리는데 오늘은 1시간 반이나 걸렸어요. 테러 위협 때문에 창문을 열지 못하고 에어컨까지 틀지 못하게 해서 정말 힘들었어요. 실제로 한 선수는 버스 안에 찜통 더위를 견디지 못하고 실신해 병원으로 실려갔다고 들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선수들이 최상의 컨디션으로 경기에 임할 수 있는지 진심으로 걱정이 들더군요. 또 다른 문제는 센강에서 열리는 수영 경기였어요. 환경보호를 위해 센강의 수질 개선에 노력했다고 자부했는데 이번에 센강 수질 악화 때문에 수영훈련이 취소되었다고 하더군요. 솔직히 이제는 이대로 진행해도 되는 건가 싶었습니다. 위원회 측에서는 경기엔 전혀 문제없다고 하긴 하지만 저는 이게 맞나 싶었어요. 이 모든 상황을 지켜보면서 저는 깊은 자괴감에 빠졌습니다. 제가 제안했던 정책들이 결국 올림픽을 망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환경을 생각한다는 이유로 너무 극단적으로 갔다는 걸 인정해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정작 가장 중요한 선수들의 컨디션과 관람객들의 경험을 망쳐버렸다는 사실 역시 인정합니다. 특히 한국의 준비를 보면서 저희 부족함을 뼈저리게 느꼈어요. 한국은 환경도 생각하면서 동시에 선수들과 관람객들의 니즈도 충족시키는 방법을 찾아냈더라고요. 예를 들어 한국에서는 일회용품 대신 생분해성 용기를 사용하고 있었어요. 환경을 생각하면서도 편의성을 포기하지 않았더군요. 그리고 놀랍게도 한국은 이 모든 걸 미리 준비해왔다는 거예요. 우리가 올림픽을 준비하는 동안 그들은 이미 이런 상황을 예측하고 대비책을 마련해뒀습니다. 그래서 문제가 발생했을 때 즉각적으로 대응할 수 있었던 거예요. 이런 상황들을 겪으면서 저는 깊은 반성을 하게 됐어요. 환경보호라는 대의는 좋지만 그것이 올림픽의 본질을 해치면 안 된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올림픽은 결국 선수들의 축제이고 전 세계인이 하나 되는 자리잖아요. 그런데 저는 그 본질을 잊어버렸던 거예요. 지금 파리의 분위기는 정말 좋지 않습니다. 선수들의 불만은 계속되고 있고 관람객들도 실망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어요. 특히 교통 문제가 심각합니다. 위원회 측에서 탄소 배출을 줄이겠다고 최소한의 대중교통에만 의존하다 보니 엄청난 혼잡이 빚어지고 있거든요. 경기장에 제 시간에 도착하지 못하는 관람객들이 속출하고 있다더군요. 그리고 또 하나의 문제는 올림픽 시설 주변에 있는 숙박시설이에요. 파리올림픽 선수촌은 실제로 새롭게 지어졌어요. 저희가 친환경 올림픽을 표방하면서 최신 친환경 기술을 적용해 새로운 선수촌을 건설했거든요. 하지만 문제는 다른 곳에서 발생했습니다. 제가 자문했던 에너지 절약 정책 중 하나인 에어컨 사용 제한으로 인해 선수들이 큰 불편을 겪고 있어요. 7월에 파리는 정말 덥거든요.
새 건물임에도 불구하고 에어컨이 없다 보니 선수들이 제대로 된 휴식을 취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건 제가 친환경 정책과 선수들의 편의 사이의 균형을 제대로 고려하지 못한 결과라고 생각해요. 이런 상황을 보면서 제가 너무 환경보호라는 목표에만 집중한 나머지 정작 올림픽의 주인공인 선수들의 기본적인 니즈를 간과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새로운 시설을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문제가 발생한 것은 정말 아쉽고 부끄러운 일이에요. 제 자문이 이런 결과를 초래했다는 점에서 깊은 책임감을 느낍니다. 이런 상황들을 지켜보면서 저는 깊은 후회에 빠졌습니다. 또한 위원회 측에서 얼마나 준비가 부족했는지, 너무 현실을 고려하지 않은 채 이상만을 쫓았는지 깨달았거든요. 특히 한국의 준비를 보면서 더욱 그랬어요. 한국은 단순히 선수단만 잘 준비한 게 아니었어요. 그들은 파리 시내 한복판에 코리아 하우스라는 걸 열었더라고요. 거기서 한국 문화를 홍보하고 한국 기업들의 기술력을 뽐내고 있었어요. 심지어 그곳의 음식은 파리 시민들 사이에서도 워낙 입소문을 타고 있었기 때문에 저조차도 도저히 가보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파리 시내 곳곳에 한국식 푸드코트가 열렸는데 그 규모가 정말 대단했어요. 230제곱미터나 되는 넓은 정원에 한국의 전통시장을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만두, 핫도그, 주먹밥 등 한국의 길거리 음식을 파는 가게들이 줄지어 있었어요. 특히 인상 깊었던 건 코리아하우스 비비고 시장이라는 곳이었어요. 이곳은 단순한 음식점이 아니라 한국의 음식과 문화를 소개하고 한국 선수단을 지원하는 중심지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CJ라는 한국의 대기업이 운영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 코리아하우스 비비고 시장에는 불고기, 비빔밥, 김치 같은 한국의 대표적인 음식들을 판매하는 코너가 있었어요. 음식을 사서 바로 먹을 수 있는 테이블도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정말 한국의 맛과 문화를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느낌이었어요. 놀라운 건 이곳이 연일 대성황을 이루고 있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한국 선수들과 교민들을 위한 공간이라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 다른 나라 선수들도 이곳을 찾아오고 있더라고요. 위원회 측에서 제공하는 선수촌 식사에 만족하지 못한 선수들이 이곳에 와서 끼니를 해결하고 있었어요. 집에 돌아온 이후에도 한국 음식에 대한 다른 나라 선수들의 반응을 찾아봤는데 보면서 정말 놀랐어요. 한 선수의 이야기가 특히 기억에 남더군요. 그 선수는 처음에 줄이 너무 길어서 고민했대요. 하지만 결국 비빔밥을 먹었는데 오래 기다린 보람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신선한 채소가 가득하고 밥과 고기가 들어있어 든든해요. 선수촌 식당에 이런 채식이 있다면 우리가 밖으로 나오진 않았을 거예요. 라고 말했다더군요. 이 말은 저를 절망하게 만들었습니다. 선수촌 식당이 그 어떤 역할도 못하고 있다는 반증이니까요. 이런 다양한 반응들을 들으면서 음식이 얼마나 강력한 문화교류의 도구가 될 수 있는지 새삼 실감했어요. 우리가 이런 점을 미처 생각하지 못했다는 게 너무 아쉬웠습니다.
한국은 음식을 통해 자국의 문화를 효과적으로 알리고 있어요. 동시에 선수들의 건강과 컨디션도 챙기고 있습니다. 반면 파리올림픽에서는 환경보호라는 명목하에 선수들의 기본적인 욕구조차 충족시키지 못하고 있어요. 이런 차이가 결국 올림픽의 성패를 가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프랑스도 한국처럼 프랑스의 문화와 음식을 세계에 알릴 수 있는 기회였는데 그걸 놓쳐버린 것 같아 정말 아쉬워요. 미식의 나라로 알려진 프랑스인데 정작 올림픽에서는 그 명성을 제대로 살리지 못하고 있으니 말이에요. 이번 경험을 통해 우리는 많은 것을 배워야 할 것 같아요. 환경 보호도 중요하지만 그것이 올림픽의 본질을 해치면 안 된다는 걸 깨달았어요. 앞으로는 환경과 문화, 그리고 선수들의 니즈를 모두 균형 있게 고려하는 방식으로 올림픽을 준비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야만 진정한 의미의 성공적인 올림픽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한국은 음식 쪽 대기업만 대단한 것이 아니라 삼성이라는 대기업 역시 대단하더군요. 삼성에서 모든 올림픽 참가 선수들에게 최신형 스마트폰을 선물했더라고요. 그것도 갤럭시 Z 플립 6 올림픽 에디션이라는 특별한 모델을 말이에요. 경기 후 그 스마트폰으로 찍은 사진들이 SNS를 통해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었어요. 이게 바로 진정한 올림픽 마케팅이구나 싶었습니다. 우연히 SNS를 둘러보던 저는 호주 테니스 대표 다리아 사빌의 갤럭시 언박싱 영상을 보게 되었어요. 그녀가 너무 아름답다고 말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죠. 그 영상의 조회수가 순식간에 폭발하는 걸 보고 정말 놀랐답니다. 댓글란을 보니 다른 선수들의 반응도 굉장히 긍정적이더라고요. 노란색과 금색이 금메달을 상징하는 듯하다. 너무 아름답다. 핸드폰이 정말 가볍고 튼튼해 보인다는 댓글들이 눈에 띄었어요. 특히 한국에서 특별한 대우를 받는 것 같아 기분이 너무 좋다는 한 선수의 댓글을 보면서 이런 작은 선물이 선수들에게 얼마나 큰 의미가 될 수 있는지 새삼 깨달았습니다. 반면 프랑스는 어떤가요? 탄소 배출을 줄이겠다고 기본적인 서비스조차 제대로 제공하지 못하고 있어요. 선수들은 불편을 겪고 있고 관람객들은 실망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프랑스 고유의 문화를 제대로 보여주지도 못하고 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쯤 되니 제가 착각이 될 정도예요. 올림픽 주최국이 프랑스인데 마치 한국에서 주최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한국의 세심한 배려와 준비성을 보면서 우리가 얼마나 부족했는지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 주최국으로서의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다는 생각에 부끄러움을 감출 수가 없네요. 가장 큰 문제는 파리올림픽 위원회 측의 태도예요. 문제가 발생했을 때 적극적으로 해결하려 들기보다는 변명거리를 찾고 있어요. 이건 환경을 위한 거예요와 같은 말들로 책임을 회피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태도로는 아무것도 해결할 수 없어요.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제가 놓친 게 너무 많아요. 환경 보호도 중요하지만 그것이 올림픽의 본질을 해치면 안 된다는 걸 잊었어요. 선수들의 컨디션, 관람객들의 경험, 프랑스 문화의 홍보까지 이 모든 것들을 균형 있게 고려했어야 했는데 말이죠.
이제와 돌이켜보면 저희 접근 방식 자체가 잘못됐던 것 같아요. 환경보호라는 대의에 너무 매몰된 나머지 올림픽의 본질을 잊어버렸다고 생각합니다. 올림픽은 결국 선수들의 축제이고 전 세계인이 하나 되는 자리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그 본질을 놓쳐버렸어요. 특히 문화적인 면에서의 실패가 아쉬워요. 파리는 문화의 도시로 유명하잖아요. 그런데 이번 올림픽에서 문화적 역량을 제대로 보여주지 못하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반면 한국은 K-팝을 활용해 엄청난 홍보 효과를 거두고 있더라고요. BTS의 진이 성화봉송에 참여했을 때 그 열기는 정말 대단했어요. 프랑스도 그렇게 할 수 있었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컸답니다. 기술적인 면에서도 프랑스가 뒤처져 있다는 걸 실감했어요. 삼성이 모든 올림픽 선수들에게 최신형 스마트폰을 제공한 것처럼 우리도 프랑스의 기술력을 보여줄 수 있는 기회가 있었을 텐데 말이죠. 하지만 우리는 그저 친환경이라는 말만 되풀이하고 있을 뿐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번 파리올림픽엔 치안 문제도 심각합니다. 최근 아르헨티나 축구팀이 훈련하는 동안 괴한이 침입해 시계를 비롯한 귀중품을 털어갔다고 하더군요. 피해액만 해도 한국 돈으로 따졌을 때 약 7,500만 원에 달한다고 해요. 이런 일이 벌어지니 선수들이 어떻게 안심하고 경기에 집중할 수 있겠어요? 사실 파리는 예전부터 이 문제로 악명이 높았는데 제가 이 점을 간과했던 것 같아 후회가 됩니다. 외신들도 관광객이 파리를 찾지 않는 첫 번째 이유로 치안 문제를 꼽을 정도니까요. 물론 프랑스 당국에서도 이에 대한 대책을 마련하고 있어요. 경찰 순찰을 강화하고 센강 주변에 감시 카메라를 추가로 설치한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이게 근본적인 해결책이 될지는 의문이에요. 게다가 프랑스 시민들은 카메라 설치가 사생활 침해라며 반대하고 있어서 더 복잡해졌다니까요. 센강의 수질 문제도 정말 큰 걱정거리예요. 제가 수영 마라톤과 트라이애슬론 경기를 센강에서 하자고 제안했을 때는 파리의 아름다움을 보여줄 좋은 기회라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지금 와서 보니 그런 생각이 너무 안일했던 것 같아 후회가 됩니다. 최근 파리에 많은 비가 내리면서 상황이 더 악화됐어요. 하수가 유입되어 수질이 크게 나빠졌다고 하더라고요. 대장균과 장구균 수치가 기준치를 초과해서 선수들의 훈련까지 취소됐다는 소식을 듣고 정말 충격받았습니다. 이런 물에서 수영하다간 선수들이 병에 걸릴 수도 있다니 너무 걱정됩니다. 파리시에서 엄청난 노력을 기울인 건 알고 있어요. 하수처리 시설 개선에 한국 돈으로 2조나 되는 돈을 투자했으니까요. 하지만 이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비만 오면 수질이 나빠지는 현실을 보니 저와 파리 측 판단이 얼마나 잘못됐는지 깨닫게 됩니다. 이런 상황들을 보면서 얼마나 준비가 부족했는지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한국의 사례를 보면 더욱 그 점을 절감해요. 그들은 환경도 생각하면서 동시에 선수들과 관람객들의 니즈도 충족시키는 방법을 찾아냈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지금 파리올림픽은 위기에 처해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선수들은 불만족스러워하고 관람객들은 실망하고 있습니다. 언론에서는 연일 비판적인 기사가 나오고 있고요. 이대로 가다간 역사에 남을 최악의 올림픽으로 기록될지도 모르겠어요. 제가 자문한 내용들이 이런 결과를 초래했다는 점에서 깊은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는데 어떻게 해야 제가 저지른 짓을 조금이나마 만회할 수 있을까요? 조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어떠셨나요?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만 한번 눌러주세요. 1초밖에 안 걸리지만 좋아요를 한번 눌러주시면 더 좋은 사연을 소개해드리는데 큰 힘이 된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